자, 여러분, 쎄타퓨엘 과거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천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최근에 얼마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올라봤자 지금 많이 올라봤자 백오십 퍼센트 올랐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물렸다고 걱정하실 상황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부터 제가 지금부터 쎄타퓨엘이 왜 앞으로 천 퍼센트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고요. 끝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니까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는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쎄타퓨엘 코인. 자, 코인 불장 재시작합니다. 지금 코인 불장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 이후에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조금 올라왔는데 아직 불장 시작도 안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오를 거예요. 역대 가장 긴 불장이 될 거란 말이죠. 이러한 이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구월에 금리 인하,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요, 금리가 지금 오 점 오 퍼센트란 말이야, 미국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앞으로 여덟 번 정도 인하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때마다 코인은 어마어마하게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 비트 이더리움 이티에프 나왔죠. 그 다음에 알트코인도 이더리움 그 알트코인들도 이티에프 계속 나올 겁니다. 결국은 에스이씨가 항복을 했고, 결국 미국 입장에서는 모든 코인을 이티에프 출시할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바이든이 지금 십일월 대선을 앞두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어쩔 수 없죠. 예, 표를 받아야 되니까. 이게 바로 민주주의의 한계이기도 한데, 그리고 이게 뭐, 뭐가 무섭냐면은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 시장한테 암호화폐를 다 넘겨주게 생겼어. 그러면은 세계에서 도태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국도 지금 유월에서 칠월에 본토 시장 투자를 허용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게 쎄타퓨엘의 가장 큰 이슈죠. 만약 이게 된다면은 오백 퍼센트 정도는 한 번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마시고 보유하시면 계시고, 그리고 지금 중국 본토의 매수 가능 자금, 한마디로 중국 인민들이 지금 투자를 못하고 있지만 투자를 하게 해주면은 그 가능 자-, 자금이 팔백조라고 합니다. 와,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 중국인들은요, 자동차도 지네 거 타고, 그리고 뭐 무기도 다 지네 거 쓰고 핸드폰도 지네 거 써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개방되면은 가장 먼저 살 코인은 중국 코인이다. 뭐 비트코인 같은 거 사겠지만 중국 코인 위주로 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쎄타퓨엘 중국 코인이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가능한 상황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보유자가 지금 전 인류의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지금 전 세계가 한 팔십억 인구 가고 있는데 실제로 전 인류가 삼 퍼센트인데 만약에 십 퍼센트까지만 올라와도 지금 전체 코인 시장이 삼 배, 세 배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정도는 감안하셔야 되고, 전문가가 한 얘기는 십오 퍼센트까지는 보유량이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쎄타퓨엘 보유하신 분들은 참고 버티고 나중에 오르면은 누르시면 된다. 쎄타퓨엘 차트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은 지금 차트 분석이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지금 한 요 구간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쎄타퓨엘 과거 상승했을 때 한 요 구간 정도로 볼 수 있어요. 비슷한 구간에 있죠? 그러면서 이제 급등 쭉쭉 나오고 어마어마하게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물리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중장기로 가져가기에는 충분히 나쁜 종목이 아니고 지금 생각보다 빠지지도 않고 있죠. 쎄타퓨엘은 다른 종목에 비해서 잘 버티고 있다. 그래서 조만간 단기적으로도 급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있기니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금 계속 코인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하고 있고, 자, 암호화폐 미국도 일 등 해야 된다.
이 얘기에 중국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중국이 지금 본토 거래 개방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요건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얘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토 투자가 되게 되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자, 중국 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부동산에 묶여 있으며 현재 빈집이 일억 채에 달한다. 중국은 사회 불안을 완화하기 위해 대체 자산이 필요하다. 한마디로 비트코인 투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중국 인민들은 지금 위안화가 계속 같이 절하가 되는 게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중국 시, 중국 정부도 이러한 국민들의 원성을 참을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코인 시장을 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중국, 미국 국민 전체의 칠 퍼센트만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 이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주식 같은 경우에 전체 성인 인구의 거의 사십팔 퍼센트 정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요것도 한 삼, 사 퍼센트만 올라가게 돼도 어마어마하게 코인 시장이 성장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드릴 선물. 자, 여러분들 중국 코인이야 어차피 좀 기다려야 돼요. 어차피 중국 코인 오르려면 하반기 가야 되는데 지금 천팔백 퍼센트 정도 상승할 밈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최근에 상승했던 천육백 퍼센트 상승했던 밈코인인데 요러한 두, 세 자릿수 대 상승은 밈코인밖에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밈코인을 제가 공유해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 대박 밈코인이죠. 그래서 저 글로벌 콜론 코인 뉴스 강동욱 기자한테 코인 이름 목표가 제가 요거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 자, 밈코인으로 한번 대박 투자해 보고 싶다. 많은 금액 하시면 안 돼요. 적은 금액을 하는 겁니다. 하실 분들은 코인 이름 한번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천팔백 퍼센트 단기적으로 상승 나올 밈코인 공유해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전 다음에 또 좋은 뉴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강동욱 기자였습니다.